안녕하십니까 구독자 여러분, 반갑습니다. 오늘은 이 토마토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볼까 하고 이렇게 나왔습니다. 얘는 방울토마토인데요. 대추 방울토마토라고 4월달에 갖다 심었는데 이렇게 이제 토마토가 열리기 시작하네요. 근데 이 토마토를 키우려면은 어떻게 키워야 되느냐. 예대로 토마토를 키워야 됩니다. 이렇게 이제 있으면은 이 원대가 이렇게 쭉 커 나오잖아요. 커 나오고 첫 번째로 맺은 게 지금 이게 첫 번째 맺었어요. 그 다음에 여기 두 번째, 그 다음에 여기 세 번째, 그 다음에 여기 네 번째 이렇게 맺었습니다. 그리고 여기 다섯 번째 이렇게 맺어져 가죠. 토마토는 이렇게 외대로 해서 쭉쭉 키워야 됩니다. 그러면 이제 이 원래 나무가 가지나무인데 잎이라고 하거든요. 자, 여기 지금 잎인데 잎 새에 보면은 줄기가 또 이렇게 나옵니다. 이 잎새에 보면은 무조건 그 한 개 잎에서 줄기가 한 개 줄기가 꼭 나옵니다. 그래서 그 줄기를 꼭 솎아줘야 됩니다. 줄기를 없애줘야 되기 때문에 제가 한번 없애 보겠습니다. 여기 밑에 보면은 이제 원줄기에서 나온 줄기가 이렇게 또 새 줄기가 이렇게 막 나오거든요. 우차! 이렇게 나오니까 요놈을 이렇게 솎아줘야 됩니다. 이렇게 맨 밑에는 이게 줄기가 많이 나옵니다. 이렇게 해서 자, 요것도 이렇게 큽니다. 자, 요것도 이렇게 솎아줬습니다. 그리고 이제 제가 먼저 이게 줄기가 이게 이제 잎 옆에서 줄기가 나온다 했잖아요. 이렇게 줄기가 나오거든요. 이것도 솎아줘야 됩니다. 자, 두 번째 보면은 여기 요렇게 지금 나가 있잖아요. 자, 요렇게 지금 잎 옆에서 줄기가 또 이렇게 큰 줄기가 이렇게 크고 있습니다. 요거는 이제 그 아들 줄기를 해가지고 또 얘들이 줄기를 또 만들어 가지고 또 그 뭡니까 그 토마토를 키우기 위해서 이렇게 또 나오거든요. 이걸 이렇게 또 잘라줘야 됩니다. 이렇게 또 잘랐습니다. 이거는 이제 미련 없이 버려야 됩니다.
여기 위에 또 보면 세 번째, 여기도 또 이 가지가, 아들 가지가 또 나오고 있잖아요. 자, 이것도 이렇게 잘라줘야 됩니다. 또 보면 여기 위에 이 가지가 또 이렇게 많이 크게 지금 줄기가 나와 있거든요. 이렇게요. 이렇게요. 요 잎새에서 줄기가 이렇게 더 뻗어 나와 있습니다. 요거를 또 이렇게 잘라줘야 됩니다. 자, 제가 또 이렇게 잘라서 씁니다. 요걸 여기 버려야 됩니다. 계속 여기 타고 올라가면서 잎 사이에서 이렇게 줄기가 이렇게 또 형성이 됐죠. 또 이것도 잘라줍니다. 자, 여기다 보면 이렇게 줄기가 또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. 새 줄기가. 자, 여러분 이렇게 잘라줍니다. 또 보면 여기 잎새에 보면은 줄기가 또 나옵니다. 자, 요거를 이렇게 문질러 줍니다. 그리고 저는 아까도 얘기했지만은 이 토마토를 하나, 둘, 요거 셋, 자, 요거 넷, 이렇게 다섯 개, 다섯 개만 그냥 키웁니다. 왜 그러느냐 하면은 저 밑에부터 이거를 빨갛게 익기로 말하면 시간이 많이 소요되거든요. 그러면 많이 달면 달수록 이 어미가 영양가 손실을 많이 합니다. 그래서 저는 5개 이상은 키우지 않습니다. 5개 이상 키워봐도 열매만 달려가지고 있지 결국은 가을까지 다 따먹지 못하고 그렇게 저물어 갑니다. 그래서 저는 맨 마지막에 저 밑에부터 빨리 익기 위해서 맨 위에 있는 성장점을 문질러 줍니다. 성장점을 잘라 주는다는 얘기죠. 자, 여기 맨 꼭대기 보면 성장점이 여기가 있습니다. 이 성장점을 그렇게 해서 딱 잘라 이렇게 줍니다. 이 성장점을 잘라주면 더 이상 이게 자라지를 않습니다. 더 이상 이게 크고 싶어도 성장점을 잘라버렸기 때문에 더 이상 자라지를 않아요. 그래서 이제 그냥 버렸습니다. 성장점을 왜 잘라주느냐? 여 밑에 있는 그 이제 그 뭡니까 그 토마토들을 그 영양가를 이 토마토로 보내기 위해서 제가 더 이상 크지 못하게 하고 성장점을 잘랐습니다. 그러면 그 이제 영양가 손실이 되지 않고 이 방울토마토 요리 얘들이 싹 영양가를 먹겠죠. 그러면서 이 토마토가 굵어집니다.
사람들은 뭡니까, 그 잔줄기에서 키워가지고 더 많이 열리고 하기는 하는데, 그나마 많이 열리면은 그만큼 또 먹을 수 없게 됩니다. 그거보다는 오히려 성장점을 잘라서 더 크게 더 맛있는 그 방울토마토를 먹기 위해서 제가 성장점을 잘랐습니다. 그러면 이제 이게 토마토가 열심히 원토마토로 영양가가 가가지고 토마토가 엄청 크겠죠. 오히려 그게 더 이익입니다. 제가 설명을 좀 이해가 좀 갈란지는 몰라도 설명을 좀 어렵게 했나요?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 토마토는 방울토마토나 찰토마토나 이렇게 키우시면 됩니다. 그러면요, 아주 맛있고 달짝지근한 그런 토마토가 나중에 나옵니다. 그래서 이제 잘 키워 가지고 맛있게 드시면 됩니다. 예, 이제 방울토마토는 이렇게 키우시고요. 제 의견이 뭐 무조건 100% 맞다고는 하지는 않습니다만, 저 이 얘기도 잘 생각해 보시면 그렇구나 하고 이해 갈 수가 있습니다. 꼭 제 의견에 맞추지 마시고 구독자 여러분들도 한번 그렇게 시험 삼아 한번 해보세요. 토마토도 이제 커 나오기 시작하기 때문에 열심히 일을 해서 새끼 잘 키우고 있습니다. 하여튼 뭐 오늘도 아침인데요. 날씨가 시원하기는 합니다만은 오늘 낮에도 엄청 35도 이상 올라간답니다. 건강 조심하시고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